안녕하세요. 5252 일본어입니다. 오늘은 5252 일본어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공부하신 히라가나의 맑은 소리, 청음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하고 가기로 해요. 자, 우선 히라가나의 모음은 5개. 아, 이, 우, 에, 오. 모음이 같은 것을 단. 그래서 단이 5개. 아단, 이단, 우단, 에단, 오단. 다음으로 자음이 같은 것을 행, 행이 10개. 순서대로 얘기해보면 모음인 아행, 그리고 목 안쪽부터 소리 나는 순서대로 카, 사, 타, 나, 하, 마, 행. 그리고 반모음 역시 목 안쪽에서부터 야, 라, 와, 행. 붙여서 다시 발음해보면 아카사타나, 하마야라, 와행. 그리고 마지막으로 받침 역할만 하는 응. 이렇게 50음도가 완성됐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수업 탁음과 반탁음, 그리고 요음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첫 번째로는 탁음인데요. 탁음은 말 그대로 탁한 소리를 말하는데요. 성대를 울려서 내는 소리예요. 만드는 방법은 히라가나의 청음의 오른쪽 위에 점 2개를 찍어요. 그 점의 이름이 탁점이고요. 그럼 청음에는 모두 탁점을 찍을 수 있냐? 그렇지 않아요. 청음 중에서 카, 사, 타, 하행 그 4개의 행의 글자 오른쪽 위에 탁점을 붙여서 만들어요. 그럼 먼저 카행에 탁점을 붙이면 가행, 로마자로는 G로 표기하고 영어의 G와 비슷하게 발음하시면 돼요. 같이 해볼까요? 가, 기, 그, 게, 고, 가, 기, 그, 게, 고. 목젖이 떨리는 게 느껴지시나요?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요. 카행일 때와 탁점이 있는 가행일 때 발음이 분명히 달라야 한다는 거예요. 이번에는 사행의 글자에 탁점을 붙여볼까요? 로마자로는 G로 표기하고 영어의 G에 가깝게 발음해요. 우리말의 지읒보다는 조금은 느끼한 듯하게 성대를 울려서 소리내보세요. 같이 해볼까요? 자, 지, 즈, 제, 조, 자, 지, 즈, 제, 조.
그 다음으로 타행의 다섯 글자에 탁점을 찍어 볼게요. 타와 테, 토에 탁점을 붙이면 로마자로 D로 표기하고 다, 데, 도라고 발음해요. 이 다행에서 주의하실 것은 찌, 즈에 탁점을 붙이면 디, 드가 되는 게 아니고 지, 즈가 돼요. 사행의 시와 스에 탁점을 찍은 지, 즈와 발음이 같아요. 발음이 같지만 특별한 경우에는 사용되기 때문에 글자로는 남아있어요. 그렇게 기억해 주시고 다행 같이 발음해 볼게요. 다, 지, 즈, 데, 도, 다, 지, 즈, 데, 도. 타행과 다행 역시 잘 구분해서 발음하세요. 마지막으로 하행의 글자에 탁점을 붙이면 바행이 되죠. 바행은 로마자로는 B로 표기하고 우리말의 비읍과 비슷하게 발음하시면서 성대를 울려서 소리 내시면 돼요. 같이 해볼게요. 바, 비, 브, 베, 보, 바, 비, 브, 베, 보. 지금까지 탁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청음의 글자 중에서 모음, 반모음, 비음을 뺀 카, 사, 타, 하행의 글자 오른쪽 위에 점 2개, 탁점을 찍어서 만들고 성대를 울리면서 소리냅니다. 자, 그럼 이번엔 반탁음. 반탁음은 5개뿐이라서 간단해요. 하행의 글자의 오른쪽 위에 작은 동그라미, 그 동그라미의 이름이 반탁점인데요. 반탁점을 찍어서 만들어요. 하행에 반탁점을 찍으면 파행, 로마자로는 P로 표기하고 우리말의 피읍과 비슷하게 발음해요. 같이 발음해 볼까요? 파, 피, 프, 페, 포, 파, 피, 프, 페, 포. 하행에는 탁점을 붙여서 탁음도 만들고 반탁점을 붙여서 반탁음도 만들 수 있네요. 여기까지 탁음과 반탁음에 대해서 얘기했고요. 그럼 오늘 두 번째로 할 요음.
2단의 글자에 반모음 야행의 글자 야, 유, 요를 함께 써서 한 글자처럼 발음하는 것을 요음이라고 해요. 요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두 글자가 합쳐져서 만들어졌지만 한 글자처럼 한 박자로 발음한다는 거예요. 청음의 2단의 글자에서 모음 이는 제외하고 키, 시, 지, 니, 히, 미, 리 7개 글자에 탁음의 2단의 글자 기, 지, 지, 미 4개, 반탁음의 2단의 글자는 피 1개. 여기에 야행의 글자 야, 유, 요를 써서 만들 거니까 36개의 요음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럼 같이 만들고 발음해 볼까요? 우선 청음의 2단의 글자 먼저 해볼게요. 카행의 2단의 글자는 키, 키의 야, 유, 요, 캬, 큐, 쿄, 캬, 큐, 쿄. 사행의 2단의 글자는 시, 시의 야, 유, 요, 샤, 슈, 쇼, 샤, 슈, 쇼. 타행의 2단의 글자는 찌, 찌의 야, 유, 요, 자, 주, 초, 자, 주, 초. 나행의 2단의 글자는 니, 니의 야, 유, 요, 냐, 뉴, 뇨, 냐, 뉴, 뇨. 하행의 2단의 글자는 히, 히의 야, 유, 요, 캬, 휴, 효, 캬, 휴, 효. 마행의 2단의 글자는 미, 미의 야, 유, 요, 냐, 뮤, 묘, 냐, 뮤, 묘. 라행의 2단의 글자는 리, 리의 야, 유, 요, 랴, 류, 료, 랴, 류, 료. 이렇게 청음의 2단의 글자에 야행의 글자를 작게 써서 요음을 만들어 봤고요.
다음으로는 탁음. 가행의 2단의 글자는 기, 기의 야, 유, 요, 갸, 규, 교, 갸, 규, 교. 자행의 2단의 글자는 지, 지의 야, 유, 요, 자, 주, 조, 자, 주, 조. 다행의 2단의 글자는 발음이 자행의 2단인 글자의 지하고 같았죠? 그러니 글자는 다르지만 발음은 자행의 요음하고 같아요. 지의 야, 유, 요, 자, 주, 조, 자, 주, 조. 바행의 2단의 글자는 비, 비의 야, 유, 요, 뱌, 뷰, 묘, 뱌, 뷰, 묘. 이렇게 탁음의 요음은 12자. 마지막으로 반탁음. 파행의 2단의 글자는 피, 피의 야, 유, 요, 펴, 퓨, 표, 펴, 퓨, 표. 이렇게 36개의 요음을 만들어 봤어요. 자, 다시 정리요. 2단의 글자 오른쪽에 야행의 글자를 작게 붙여 써서 만들어요. 그리고 두 글자가 합쳐서 만들어졌지만 한 글자처럼 한 박자로 발음해요. 꼭 기억해 두세요. 오늘은 탁음, 반탁음, 요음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말의 받침 역할을 하는 초금과 발음, 그리고 긴 소리, 장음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자, 맞다.